자, 모듬북 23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것만 먼저 해볼게요. 지난 시간 거 이거였어요. 쿵, 따구, 쿵, 따구, 더, 쿵, 따, 쿵, 따, 구. 자, 가장 기본이 되는 장단이죠. 쿵, 따구, 쿵, 따구, 더, 쿵, 따, 쿵, 따구. 제일 기본입니다. 실제로 이 장단만 알면은 전체적으로 계속 응용할 수 있어요. 이 가락만 계속 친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닐 정도로 아주 중요한 장단이에요. 가장 핵심이 되는 장단이니까 이 장단 하나는 확실하게 익혀둬야 됩니다. 쿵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쿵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이렇게 되죠. 이걸 몇 개 한다고 했냐면 6개 한다고 했어요. 쿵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둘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셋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넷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다섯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여섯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. 그 다음에는 쿵 따구 쿵 따구 이거를 세 번 칩니다. 쿵 따구 쿵 따구 둘 따구 쿵 따구 셋 따구 쿵 따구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쿵 따 따따 따따 두 개씩 끊어요. 여기서 갑자기 쿵 따 따따 따따. 그런데 이어서 쿵 따 따따 따따 이렇게 됩니다. 다시 한번 쿵 따 따 따 따 따. 한 번 더. 쿵 따 따 따 따 따. 한 번 더. 쿵 따 따 따 따 따. 자, 그러면 배운 거 처음부터 하면 쿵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둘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셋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 넷 따구 쿵 따구 더 쿵 따 쿵 따구, 다섯 따구, 쿵 따구, 더 쿵 따, 쿵 따구, 여섯 따구, 쿵 따구, 더 쿵 따, 쿵 따, 그 다음에 쿵 따구, 쿵 따구, 둘 따구, 쿵 따구, 셋 따구, 쿵 따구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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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렇게 됩니다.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구, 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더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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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구다구, 더구다구, 더궁따, 쿵따구, 더구다구, 더구다구, 더궁따, 쿵따구, 더구다구, 쿵따구, 더구다구, 쿵따구, 더구다구, 쿵따구, 더궁따, 쿵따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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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궁따, 쿵따구, 둘따구, 쿵따구, 더 쿵따구, 셋따구, 더궁따, 쿵따구, 넷따구, 구, 더궁따, 쿵따구, 다섯따구, 따구, 더궁따, 쿵, 여섯 따구, 쿵따구, 더궁따, 쿵, 그 다음 쿵따구, 쿵따구, 둘 따구, 쿵따, 셋 따구, 그 다음 쿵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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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여기까지. 어휴, 기네요. 그쵸? 많이 했습니다. 오늘 조금 더 진도를 나가볼게요. 마지막 장단이 쿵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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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하고 여기서 끝났어요. 왼손이 여기서 끝났으니까 여기 오른손이 여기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. 각에서 왼손이 각으로 끝났으니까 오른손도 각으로 시작합니다. 여기서 다구다구 하는 거를 위에서 칠 거예요. 이렇게. 오늘 뭐 이렇게 하면 가락 이름을 입장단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따다닥 따가 되겠네요. 따다닥 따. 자, 이제 근데 따다닥 따 여기서 하면 더구닥 더구닥 구 더구닥 구가 되죠. 여기선 따다닥 따, 여기는 더구닥 구. 근데 조금씩 바꿔가면서 할 거예요. 따다닥 구 이렇게 할 겁니다. 이렇게 한다는 거는 다음에 오른손을 복판에서 치겠다는 얘기예요. 따다닥 따 치면 또 여기서 쳐야 돼요. 따다닥 따 또 치고 또 따다닥 따 내려오지 못해요. 내려오고 싶으면 따다닥 후 왼손이 먼저 내려와서 길을 내줘야 됩니다. 따다닥 후 그러면 이제 오른손이 당연히 밑으로 내려서 더구닥 쿠를 칠 수 있어요. 따다닥 따 해버리면 또 여기서 쳐야 돼요. 따다닥 따 또 따다닥 따 따다닥 따 못 내려와. 따다닥 후 여기서 왼손이 먼저 내려오면 그 다음에 오른손이 따라 내려와서 더구닥 쿠를 칠 수 있어요. 입장 다니신다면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그렇죠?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한 번 더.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. 반복해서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다시 한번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완전 익숙해질 때까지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한 번 더. 따다닥 구 더구닥 구. 그리고 나선 기본 장단 더궁따 궁따 쿠 치는 거예요. 그러면 따다닥 구 더구닥 구 더궁따 궁따 구가 되겠네요. 한 번 더. 따다닥 구 더구닥 구 더궁따 궁따 궁. 그 앞에 장단이라 해볼게요. 궁따 따 따 따 따. 왼손 여기서 끝났으니까 오른손도 따로 시작해요. 따다닥 그 다음에 쿠로 내려오죠. 따다닥 쿠 그 다음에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이죠. 이어볼까요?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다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한 번 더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한 번 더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한 번 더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따 궁따 궁. 한 번 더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한 번 더. 궁따 따 따 따 따 따다닥 쿠 더구닥 쿠 더궁따 궁따 궁. 예, 잘 따라왔습니다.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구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다구다, 구다구, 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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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구다구, 더구다구, 더궁따, 궁따, 궁, 더구다구, 더구다구, 더궁따, 궁따, 궁, 더구다구, 궁따, 궁, 더구다구, 궁따, 궁, 더구다구, 궁따, 궁, 더궁따, 궁따, 궁, 궁따, 궁, 궁따, 궁, 더궁따, 궁따, 궁, 궁따, 궁, 궁따, 궁, 더궁따, 궁따, 궁, 궁따, 궁, 더궁따, 궁따, 궁, 궁따, 궁, 궁, 더궁따, 궁따, 궁, 다섯, 궁, 궁따, 궁, 더궁따, 궁, 여섯, 따, 궁, 궁따, 궁, 더궁따. 그 다음 궁따, 궁, 궁따, 궁, 둘, 궁, 궁따, 궁, 셋, 따, 궁, 궁따, 궁, 궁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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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닥, 구, 더구, 덕구, 더궁, 따, 궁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.